아, 여기도 씨유가 있네. 아, 여기도 씨유, 여기도 지에스 이십오. 우와, 날씨 겁나 좋다. 제가 개인적으로 국뽕을 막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제가 몽골에서 처음에 와서 딱 신기했던 게 이 한국 것들이 진짜 정말 많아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던 거야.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나 궁금한 거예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한국 물건, 뭐 편의점들이 들어오게 됐는지, 그 한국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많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여기는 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작은 슈퍼거든요. 사장님, 이거 멘토스 얼마예요?
천이백 원.
천이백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없다고?
여, 여, 여자친구 없죠?
없다고?
네, 없어, 없어.
왜?
예?
저 잘생겼잖아. 왜 없다고? 왜 없어?
잘생겼어요? 아, 잘생겼어요?
그래 마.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뭐 드실래요?
아니 아니 됐어.
제, 제가, 제가 사, 제가 사드릴게요.
야, 사주면 소주 사줘 마.
제가 <laughs> 어, 한국말 줄 아세요?
다 한국말 잘 알아.
선생님, 한국에서 일, 일하셨어요?
예, 육 년 됐죠.
육 년, 육 년 전에?
내가 십 년, 구십 년부터
십 년 전에?
칠십구.
다 한국말 잘한대.
<laughs> 뭐야?
얘는 뭐야?
저희, 저 이름이요?
응. 김대중?
<laughs>
응, 가.
반갑습니다.
아, 반갑다.
반갑습니다. 이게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뚜레쥬르에서 빵 하나 먹고 가야겠다, 아침이니까. 와, 엄청 잘 만들어놨네. 오, Thank you. 맛있네요. 불고기? 여기가 국영백화점이고 이 길이 완전 main road거든요, 이쪽 길이. 여기서부터 진짜 얼마나 많은 한국 음식점, 뭐 식당, 편의점 이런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한번 걸어가면서. 아유, 양말 하나 사야겠다. 이게 이쁜데? 이걸로 가야지. 사실 여기는 뭐 한국이랑 똑같죠, 진짜. 컵라면, 뭐 소주도 있고 다 있으니까 여기. Thank you. 뭐야 이게? 뭐 카페베네. 한국에 카페베는 많이 거의 없지 않나? 법적으로 정해진 게 삼천 원이라고 하는데 커피 한 잔 삼천 원이니까 엄청 비싼 거죠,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쁜데?
한국이 그립다거나 이런 적이 전혀 없어요. 왜냐면은 뭐든지 다 있으니까. 아, 여기도 씨유가 있네. 아, 여기도 씨유, 여기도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이 진짜 많아 여기. 여기도 씨유. 갑자기 한 일 년 전부터인가? 그때부터 우후죽순으로 막 이렇게 편의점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여기에. 사실 제가 어제 여기 씨유 울란바토르 오피스에다가 연락을 한번 드려봤어요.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이 있다고 했더니 한번 오라고 하시더라고. 어, 여기다 여기. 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몽골, 몽골 분이시죠?
네네.
아, 네, 한국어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아니요. 일단 들어가시죠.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한국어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저 한국 유학 갔다 왔어요.
어, 근데 엄청 잘하시는데요? 어.
더군다나
Morning.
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Hello.
Hello. Uh, how's the whole trip?
Yeah. Uh, when I'm here, just I feel like I'm in Korea as well.
Ah, yeah.
Yeah, because there are so many convenience store there.
Yeah.
Since when the C U uh, was coming here? Yeah.
We've been four years. Now we have a two hundred fifty stores almost. Yeah, throughout the, all the stores, we believe that we are offering the new lifestyle to Mongolians. Many people, the many Mongolians actually go to Korea to work there, study there every year.
Mm-hmm. Yeah.
If you go to our like Korean embassy here, it's full of people wants to go to Korea.
Yeah. Uh-huh.
<laughs> And they bring the Korean culture in with them as well.
<laughs> Mm. Ah, okay. Yeah.
They miss the Korean convenience culture.
Uh,
So at the same time, we are offering that kind of culture, and they're so happy about it. I, but your face is really similar to a Mongolian guy.
all right.
Yeah.
So everybody say like like this, you know.
Yeah. If you're going and just outside, they don't know.
So
They think that you're not Korean.
<laughs>
You're thinking Mongolian, actually.
yes, it's right. It's right.
Yeah.
Yeah.
Okay.
Righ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laughs> See you. Good luck. Good luck with the YouTube.
<laughs> Yeah. Yeah. Thank you.
<laughs> Bye.
<laughs> Thank you. 션 션. 네, 노마드 션 션이시죠. 어, 어떻게 돼요, 성함이?
저는 에리카, 에리카.
에리카? 에르카.
그냥 한식 먹으러 가시죠.
네?
한식.
아, 예. 저 아무거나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그럼 한국에서 그렇게 대학교를 가는 그 이유가 뭐예요?
일단 가깝고 이제 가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고 외국어 순위로, 순위로 따지면 영어 다음이 거의 한국어예요.
네네. 네네네. 아, 그 한국어를 좀 할 줄 알면은 돈을 벌기가 좀 쉽다. 네.
아쉽다라기보다는 이제 한국 그때 당시에는 그랬었어요. 그 한국 기업들이 꽤 많이 들어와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어를 좀 한다 그러면은 회사 입사하기도 좀 수월하고
네네네. 예. 네, 그 한국 문화랑 이 몽골 그 문화랑 좀 달라요.
많이 다르죠. 선배, 후배, 몽골에는 그런 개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 네. 어, 네.
나이를 안 물어보고 그냥 눈썹으로만 판단하다 보니까 나보다 동생인데 형 부르는 <laughs> 좀, 좀 작아가지고
어. 네.
<laughs> 차가가지고.
우린 좀 자연식으로 되게 free해요.
네. 아.
자연스럽고 막 터치도 자주 하고.
네. 약간 좀 open mind.
Open mind. 아, 맞아 맞아. Open mind.
여기 있습니다. 그 몽골에서 대학교를 딱 졸업한 초년생 회사에 딱 취직했을 때 그 월급이 어느 정도 돼요?
백만, 백이십만 선에서 시작해요.
그분은 이거 진짜 비싼 가격이네요.
비싸요.
음. 제가 계산해도 되겠습니까, 형님? 아, 제가. 아, 제가, 제가, 제가. 아니요, 아니요. 잘 먹었습니다.
뭘 계산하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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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먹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시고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드려가지고 이렇게 만나게 해- 해주셨는데 오히려 밥까지 더 사주셨네. <laughs> 죄송하네, 이거. 근데 이제 또 궁금했던 게 이런 한국어, 이렇게 그런 한국어나 이런 문화가 언제부터 들어오게 되는지 약간 그런 거를 한번 알아보고 싶은데 일단은 한번 대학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학교에 이제 저기가 몽골 국립대, 저기서 뭐 한국과 뭐 한국어과 뭐 이런 거를 찾으면은 뭐 한국이 언제부터 이렇게 자리 잡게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다라는.
Uh, in the summer, our university already uh, yeah, on the vacation, so therefore there's no one in the school, right?
Yeah. Vacation. 아, thank you so much.
So bye bye. Oh, sorry.
Yeah, thank you. 설마 설마 했는데 설마가 진짜였네. 일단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또 그 일요일이더라고. 또 교회 같은 데 가면은 여기 막 한 삼십 년, 사십 년 사신 분들이나 뭐 전문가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한번 일단 교회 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교회 안 온 지가 한 지금 한 칠 년, 팔 년 만에 처음 가는 거거든요. 오. 조금 여기서 오래 사신 분들을 만났는데 한번 여쭤보려고요. 그래서 아, 되게 홀리홀리하다. 너무, 너무 홀리홀리한가? 아, 제가 이게 너무 궁금한데 어디다 어, 어느 분한테 여쭤봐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원래는 네.
저는 몽골 거주 만 십오 년 됐고요.
네네네.
십육 년 차 이제 들어간 선교사예요. American dream을 갖는 것처럼 Korean dream을 현실로 많이 갖고 있고, 물가를 보시면 느끼겠지만 공산품은 한국과 비슷하거나 비싸요.
네네.
그런데 여기 현지의 월급 수준은 한참 못 미치잖아요. 그러니까 기회가 되면 한국에 나가서 관광 비자 받아 삼 개월 일하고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네. 예, 예.
몽골에서 의사 선생님조차도 방학이 기회만 되면 나가서 아르바이트 하듯이 일하고 오세요.
아, 그 정도로 한국 임금이 여기보다 훨씬 더 높으니까.
그렇죠. 여기 한국에 나갔다 온 사람들이 국민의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그러다 보니까 가- 그냥 인구가 삼백만밖에 안 되는데 한국에 거주하는 몽골 분들이 삼만 명 평균 넘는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네네네.
그런데 그게 축적된 걸로 따지면 한국 갔다 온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우호적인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는데 그냥 중간쯤에 있는 것 같고, 한국게 많은 건 꼭 한국을 너무 좋아해서라기보다 그냥 이들의 필요 때문에.
네네네.
실제로 한국 물건이 괜찮고 가깝고 가져오기, 중국으로 통해서 물건 오니까 너무 쉬우니까.
음, 필요 때문에. 네. 알겠다. 이제 다른 것보다도 이제 한국이 지리적으로 그래도 가깝고 임금도 높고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몽골과 한국의 그런 교류가 생기, 생겼던 건데.
예, 예, 예. 또 어, 막 언어가 알타이어족이에요, 몽골어도. 순서, 언어 순서가 똑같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언어도 좀 쉽고.
저희 한국어랑. 무슨 한국어가 오면 다 기본적으로 좋아하죠.
음,
보증되죠. 한국이라고 하면 크레딧이 되는 거죠. 코리아라는 이름이 어느 정도 질에 대한 보증도 되고.
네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반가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채널이 뭐라고요?
노마드 션입니다. 노마드 션.
노마드?
When we wake,
노마드 션. 아니, 또 알고 보니까 그 구십 년대 한 중반쯤에 이 대한항공에서 그 옛날 안 쓰던 비행기를 이제 두 대를 기증을 했대요.
hear the birds and see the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몽골에다가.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이 몽골 분들이 이제 코리안들이 이렇게 외치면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이제 한국으로 오려고 했던 거야. 그때가 이제 몽골 분들이 한국으로 오게 된 그 계기라고 하면 돼, 계기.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거의 시초. 일하고 이제 오신 분들이 또 이제 김치 생각나고 이러다 보니까 또 한국 음식점도 생기고 김치도 생기고 거의 인구의 일 퍼센트가 지금 이제 한국에 있고 이미 일하러 갔다 왔다 하신 분들 다 치면은 꽤 많은 숫자의 분들이 이제 한국어를 할 줄 아신다는 거잖아요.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이제 이게 몽골에 대해서 조금은 그래도 이해를 하게 됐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You and I, we got it. We don't need no more. Even in the hard times.
떡볶이, 우땡, 생물. 대박이다, 대박. 저기 삼겹살 굽고 있어요. 이런 포장마차 문화를 이런 몽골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나요?
네, 되게 좋아하신 거예요.
네.
얘는 지금 몽골에서 처음 만든 포장마차예요. 몽골에서는 그 한국 드라마를 많이 나오니까 네, 몽골 애들이 젊은 애들도 드라마를 많이 보니까 이런 포장마차 들어가서 수- 소주 먹고 삼겹살 먹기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예.
네, 네, 많이 와요, 자주.
아, 사람들 많이 많이 와요? 아, 젊은 친구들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You and I can weather any storm.
아.
Before sleep, hear the crickets, see the moon. Side by side and through and through. No limit to what we can do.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